물었다! <laughs> 힘 좋아! 오, 도도도도도도도도. 흰꼬리 벵에돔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. 흰꼬리 벵에돔 한 마리 잡았다. 오, 쪼쪼쪼쪼쪼. 이건 뭔가요, 뭔가요? 오, 힘쓴다. 와! 오, 도도도도도. 오, 엄청 크죠? <laughs> 얘는 독가시치라는데요. 까치는 이렇게 생기네요. 오, 지느러미 보이시죠? 여기 찔리면 큰일 나. 낚싯대를 슝 던져줍니다. 오, 또 뭐가 물었나? 또. 오, 돌돔! <laughs> 돌돔이! 우와, 다다다다. 돌돔이.